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좀 어둡습니다. 그러나 어둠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어떤 것이냐 그러면 밝아오는 새벽의 어둠입니다. 그 어둡지만 점점 밝아져 오는 그런 때가 새벽의 어둠이죠. 어둠이 부서진다. <laughs> 예. 그렇게 부서져가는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 그런가 그러면 한밤의 어둠이 있습니다. 등불 들고 댕겨봤자, 응? 등불 들고 다녀봤자 그냥 눈앞이 보일 뿐이지 저 먼 미래가 보이지가 않아. 그런 때를 한밤의 어둠이라 그럽니다. 그러면 새벽의 어둠이 있는가 그러면 저녁의 어둠이 있습니다. 그거는 점점 더 어두워지는 거죠. 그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두워도 지금 어떤 어둠이지? 이걸 알고 보면 점점 더 어두워지는 저녁의 어둠이면 절망의 시간으로 들어가는 거고, 한밤의 어둠은 헤매는 시간이고, 그리고 새벽의 어둠은 희망의 시간입니다. 지금은 희망의 시간, 그리 간다. 그렇게 봅니다. 큰 틀에서 보면 세계 인류가 공산주의, 자본주의 이렇게 해서 전쟁을 해쌓고 그 시절 그 전쟁이 얼마나 무서웠습니까? 그 중에 우리도 그 한복판에서 그런 전쟁을 겪었지 않습니까? 한밤의 시대에 말이죠. 그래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같이 살던 가족들이 한꺼번에 날아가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저도 그랬습니다. 우리 할아버지 그냥 공산당에게, 공산군에게 말이죠. 서해 해변에서 꽁꽁 삼줄로 묶여가지고 그렇게 해서 산채로 창으로 찔러서 바다에다 던졌어요. 그래서 나중에서야 그게 끝난 후에 바닷가를 찾으며 돌아다니고 그러다가 수문통에서 찾아가지고 그냥 온 가족이 막 숨을 막 그냥 모시고 그러며 울던 그런 기억이 이 늙은이에겐 아주 생생합니다. 내가 이런 소리를 했더니 그런 건 저리 가라래. 진짜 무서운 전쟁이 엄청나게 많이 많았다. 그런 말이죠. 그러면 그냥 할아버지 한 분 노인네 돌아가셨나? 아니야. 우리 숙부 한 분은 의정부 전투에서 돌아가셔서 전사하셨어. 그래서 그 전사한 뭐 그걸 들고 말이야. 그래 상자 하나 들고 왔더라고. 그게 우리 아들을 잃은 우리 할머니가 막 기절을 해가지고 말이야. 숨도 못 쉬고 그냥 죽은 줄 알았다니까 그러네. 그러더니 전쟁이 끝나고 나니까 아들 하나가 절뚝거리며 들어와서 왜? 상이용사가 돼가지고 온 거지. 그래 평생을 상이용사로 그렇게 힘들게 살았다고. 그렇게 하면서 우리 아버지도 저 뭐 전라도 어디 그 산에 말이자 뭐 공산당 뭐 그 처리한다고 뭐 세 번인가를 거기 끌려갔어. 그러면서 살았습니다. 그거 한밤의 시대였습니다. 저는 그때를 한밤의 시대라 생각합니다. 지금 뭐 살기가 어렵느니 어쩌고 그러면 내가 속으로 웃기고 있네. 뭐 흔한 대낮이구만 이렇게 생각을 한다니까 그러네요. 그러면 뭐가 이렇게 어렵고 힘들어? 그 어렵고 왜 힘든가? 그 밤이 되는가 보네. 아니야. 새벽이 오는 거야. 그래서 점점 밝아지는 새벽이 오는 어두움이 있어. 그리고 점점 어두워지는 저녁이 되는 어둠이 있어. 그 중에 지금은 새벽이 되는 어둠이라. 그래서 새롭게 모든 것들이 창출되고 발전되고 변화하고 그러는 속에서의 어둠을 지금 우리는 건너가고 있다. 그렇게 봅니다. 너무 속썩어하지 마세요. 어둠은 갑니다. 시간과 더불어 사라진다. 그런 말입니다. 예, 세계사가 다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공산주의 나라 러시아 꺼져갑니다. 없어집니다. 중공 공산주의로 되돌아가는 길은 없습니다. 별 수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북한 다 무너져갑니다. 그 와장창 무너지고 나면 밝은 태양이 북한 땅에 샥 비치게 될 겁니다. 그런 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시대적인 그런 밤을 갖다가 아주 밤을 말이야. 어떻게 누가 끌어오고 누가 물리치고 뭐 그렇게 되는 거 아닙니다. 그것은 큰 대세인 것이지요. 뭐 경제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이제 참 어려워서 그냥 이런 산골짜기 뭐야 바닷가 뭐 이런 데서 말이야 섬 이런 데서 비참하게 살던 그런 사람들이 이제 뭐 국제 무대로 <laughs> 등장해 가지고 그렇게 해서 그 사람들도 아주 현대 문명을 즐기면서 사는 그쪽으로 점점점 오지 않습니까? 그분들에겐 밝아도 그냥 밝은 게 아니라 대낮이 한꺼번에 막 열리는 것 같이 그렇게 느끼지 않겠어요? 우리도 그랬듯이 말이지. 자, 그래서 지금 그런 때입니다. 자, 어둠이 혼란스럽습니다. 그러나 점점 밝아오는 새벽의 어둠이다.
이걸 알고 희망을 가지고 오늘 이 어둠을 깨뜨리고 새로운 희망의 새 시대를 열어가는 쪽으로 포커스를 방향을 그쪽으로 미래로 지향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나가야 될 때가 우리가 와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교회도 어렵습니다. 지금 교회 다 문 닫고 있어요. 그러면 그 교회가 뭐 그렇게 문 닫고 그렇게 되는 게 한두 번인가? 역사 속에서 없어졌다, 살았다, 출발해서 네, 탄생했다, 자라가다가 늙어서 죽고 뭐 그러면서 전진하고 발전하고 성숙하고 성장하고 성숙하고 그러면 더 치고 올라가. 그래서 전진하고 상승하고 그것이 인생이요 역사가 아니겠습니까? 이 말 이렇게 길게 하는 것은 너무 힘들어하지 말라는 겁니다. 예, 그 힘든 거 그것도 즐기는 거예요. 저는 군대 가서 헌병학교에 떨어져 가지고 말이야 얼마나 많이 기합을 받고 얻어 터지고 그랬는지 몰라. 그런데 지금 돌이켜보면서 아이고 재수가 온 붙어가지고 말이야 거기 떨어졌어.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 군대 가기 전에 뭐 산기도 가가지고 말이죠. 막 하필이면 그때 여름인데 비가 막 오대. 그 천막 안에서 막 기도하기를 군대 갈 날이 이제 여기 산에서 내려가면 군대를 가게 되는데 좋은 데로 좀 편한 데로 보내달라고 그렇게 애걸복걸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내려왔더니 군대 갔죠. 가가지고선 말이지 떡하니 간 데가 어디냐. 헌병학교로 떨어졌어요. 얼마나 많이 얻어 터지고 말이야. 빠따를 맞고 말이야. 숨도 못 쉬어. 잠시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없어. 규칙을 어그렸다고 막 그냥 난리가 나고 그래. 그런 걸 겪었지요. 그러면서 막 또 얘기합니다만 막 대들었습니다. 왜 우리를 가지고 기합을 이렇게 줍니까? 그랬더니 글쎄 부대장이 한 말 유명한 말이요. 내 인생에 있어서. 어? 나는 기합 준 적 없어. 지금 이게 뭡니까? 기합 주는 거 아니고. 오, 그거 뭐 그러니? 그걸 너는 기합이라고 생각하니? 그럼 뭡니까? 훈련이야, 이놈아, 훈련. 그래서 강군이 되려면 더 어려운 훈련을 겪은 사람이 더 강군이 되는 거야. 너 군인 중에 군복만 입고 왔다 갔다 그러지 군인답지 않은 그런 헛개비 같은 군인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 그건 뭔지 알아? 훈련을 제대로 안 받은 거야. 제대로라는 건 독한 훈련을 받아야 돼. 그러므로 역사도 마찬가지야. 인생도 마찬가지야. 어려운 시절을 그렇게 힘들게 보냈다. 그거는 뭐냐? 인류를 싹 뒤바꿔 놓으려고 그러는 거야. 응? 하나님이 장난치시는 분이야? 하나님이 그렇게 사람 골탕 먹이면서 아주 고소해가지고 삐긋삐긋 울고 웃고 계신 분이야? 아니지 않아. 인간을 좀 더 성장하게 성숙하게 만들려고 그러는 거야.
그러면 모세가 백성을 데리고 나올 때 얼마나 고생이 많았어. 응? 그렇게 전전하는 게 강 하나 건너고 말이야. 바다를 건너고 강을 건너고 그러는 게 그렇게 힘들었어. 얼마나 오죽 힘들었으면 되돌아가겠다고 그랬겠느냐고. 이렇게 못 살겠으니 차라리 애굽이 나니 돌아가자고. 그랬더니 어떻게 했어요? 죽여버렸어. 왜? 갈 수도 없어 이놈아. 왜? 올 때 갈라져서 일이 이 전진을 했는데 그 갈라진 게 도로 합해가지고 근데 못 건너가는 게 강물이 갈라졌던 강물이 못 건너가도록 딱 합쳐져 버렸어. 응? 바다도 그렇게 됐어. 그 말은 뭐냐? 뒤로 빠꾸하는 거, 백 하는 거, 후퇴하는 건 존재하지 않는 거야. 기본 구도상. 그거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 홍해가 갈라졌던 홍해가 도로 합해졌다는 거야. 어? 아니 그리고 요단강도 갈라졌던 게 도로 합해졌다는 거야. 막을 내렸어. 어? 문을 닫았어. 이제 꽁꽁 못 가. 이런 선언 같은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건데 그런 것이 인생과 역사 속에 반복되고 있어. 오늘 많이 힘드실 모양이다. 그런 생각 들어요. 그 힘들어하지 마세요. 뭐 그걸 기합받는다고 생각하세요? 훈련받는 거예요. 왜? 전진하려면 그러는 거야. 상승하려면 그러는 거야. 전진 상승 구도를 갈 때 그러는 거다 이 말이지. 지금 우리가 밤을 보내고 있어. 한밤? 아니야. 이게 무슨 한밤이야. 살만하지 않아. 뭘 옛날에다 비교를 해봐. 천당같이 생겼지 않아. 뭘 그래? 그러면 뭐가 힘들어? 그냥 새벽이 오는 어둠이야. 어둠은 새벽이 오는 어둠이 있어. 그리고 저녁으로 밤으로 들어가는 어둠이 있어. 그리고 한밤중에 어둠이 있어. 그 세 가지 중에 아주 바람직한 어둠의 시대를 지금 가고 있다. 그런 말이지요. 그런데 그러면 어떤 시대를 나는 맞게 될 건가? 그거는 뿌심행위야. 뿌린 대로, 심은 대로, 행한 대로 다음 결과가 나와. 애누리도 없어. 덤도 없어. 도와주는 것도 없어. 그냥 하나님은 울고 짜고 기도하면 도와줘가지고 잘 될 거다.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예? 행한 대로 갚으리라. 이게 답이야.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뭐 성경에 나오는 말을 우리는 입에다 달고 살았네. 그렇지 않아? 콩을 심었는데 팥 나는 거 본 적 있어? 그런 거 없잖아. 응? 팥 심었는데 콩 나는 거 본 적 있어? 한 줌 심었는데 무슨 온 들판이 다 콩밭이 되고 팥밭이 돼?
한 줌 심었는데 고기만 조금 나는 거지. 그 온 들판이다 콩밭 밭밭이 되게 하려고 그러면 들판에다 다 뿌려야 되잖아. 그러니까 콩 심었느냐 팥을 심었느냐가 문제지만 동시에 얼마나 심었느냐 문제요. 그 심어놓고 그냥 내버려 두고 쳐다도 안 보고 그랬더니 짐승이 와서 다 뜯어 먹어버렸어. 그 뭐가 남아? 그러니까 관리를 또 잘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심은 대로 거두리라. 심은 양만큼 소출이 나온다. 아, 얼마나 심었느냐 그 양만큼, 어떤 종류를 심었느냐에 따라 결과가 나온다. 그리고 그걸 어떻게 관리했느냐에 따라 결과가 나온다. 그것은 일오리도 없고 덤도 없다. 행한 대로 갚으리라. 그래서 산 대로 결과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 뭐 쓸데없는 소리하고 무슨 뭐 기도만 많이 하면 뭐가 되는 것처럼, 기도라는 것이 두 가지예요. 맨 먼저 생각을 바꾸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언어로 그걸 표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행동으로 그것을 실행에 옮기는 겁니다. 그게 기도입니다. 그런데 맨날 생각만 하고 앉아가지고 맨날 입으로 말만 하고 그 기도한다고, 무슨 기도가 그런 게 있어. 기도는 삶이 기도여야 돼. 응? 생각이 발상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그것이 언어로 표현되고, 그 다음에 뭐요? 응? 행동으로. 그래서 뿌린 대로, 심은 대로, 그리고 행한 대로 결과가 나온다. 이거야. 지금 우리 뭐하고 있는 거요? 정신 차리고 우리의 생각을 바꾸고 우리 언어를 바꾸고 우리 행동을 싹 뒤집어 엎어야 돼. 그럴 때 지금 있어. 그렇게 해야 새벽이 환하게 열리는 대낮이 될 때 신나는 새날이 우리 앞에 싹 다가온단 말이야. 그러려고 지금 잔뜩 막 그냥 걸어오는 그 군화 발짝 소리처럼 정정정정 그런 소리가 나는 새벽마다 들리던데 안 들려요? 어, 귀 먹었네. 어허, 저 뭐야 지금 저 동태 오는 거 아니야? 어, 그런 게 보이던데 안 보여? 소경이네. 응? 그러면 그것만 쳐다보고 웃기만 하고 있으면 돼? 일어나! 걸어라! 그렇지 않아. 그렇게 갈 때 그때 지금 서 있다. 어둠이다. 새벽이 오는 어둠이다. 한낮이 다가오는 발소리가 요란하다. 제대로 갑시다.